다시, 다시 하시죠.
가. 응.
준비물, 자, 숟가락, 젓가, 젓가락, 붓, 물, 그리고 소다입니다. 그리고 헤어드라이어까지. Good. 자, 첫 번째로 일단 소다를 물에 녹입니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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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소다 물에 녹여요. 소다를 물에 녹입니다.
응.
네, 모두 녹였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소다 수용액을 이용해서 에이포 용지에 원하는 그림을 그립니다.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보일 거예요. 보여야죠. 저는 제 이름을 씁니다. 어머, 칸이 모자라. 근데 다 쓰기만 하면 되지 뭐. 끝까지 거. Good! 보이시는지? 아무튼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Good! 안 보이겠다. 아무튼 아, 보이실 거라 믿고 크게 하트까지 그려주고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림을 다 그렸으니, 아, 잠깐만요. 티귿이 조금 잘 안 됐다. 자, 이제 다 그렸으니 헤어드라이어로 말려줍니다.
응.
자, 모두 말랐습니다. 자, 그럼 공간 이동을 해서 다시 어, 이거를 보다시피 말리면은 이렇게 글자가 사라집니다. 하지만 이렇게 물에다가 다시 넣어주면, 너무 어둡나? 보세요, 여기서. <laughs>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서서히 글자가 나타나는 게 보이시는지? 거꾸로 나가고. 서서히 이런 식으로 글자가 나타납니다. 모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글자가 다시 나타납니다.